반갑습니다. 언제나 명품 종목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29일 금요일 오후 12시 15분입니다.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12월 22일 딱 일주일 전에 잡아드린 퀀텀코인 4,430원 부근에 타점 잡아드렸고 바로 어제 12% 수익권까지 상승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어제 12월 28일 날짜 보이시죠? 무료 정보방에서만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비트코인 골드, 제가 직접 매수해서 27,500원에 잡아드렸는데 수익률 직접 보세요. 하루 만에 거의 20%에 가까운 수익률 기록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도 딱 일주일 전부터 따라만 오셨어도 30% 이상 수익 직접 가져갈 수 있었던 겁니다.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제가 직접 투자하는 종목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제 잡아드린 비트코인 골드 수익률 보이시죠? 그러니까 그냥 따라만 하면 전부 가져가시는 겁니다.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해요. 돈 안 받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급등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공유 받으시고요. 여러분들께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는지 딱 일주일만 지켜보세요. 장담컨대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가 정말 재밌어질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직접 수익으로 연결해드릴 코인 바로 샌드박스예요. 지금 시장이 조정 중이라서 섣불리 움직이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종목 이름만 보고 혼자 매매하시는 건 권장드리지 않아요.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는 실시간 매도 타점으로 안전하게 수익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차트 설명드릴게요. 한눈에 딱 보이시죠? 샌드박스는 현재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는 상하방 이 추세선이 평행을 유지한 채 지금도 상승 추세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본래 채널 하방에서 매수하고 상방에서 매도하는 반복 투자로 단기 수익을 쌓아가는 게 이 패턴의 정석입니다. 그리고 740원 부근에 파랑 색깔 가로줄 그어드렸는데요. 이 상승 채널이 형성된 뒤부터 꾸준하게 쌓여온 단기 주요 매물대입니다. 자, 현재 지지선으로 작용해주고 있고 지금 가격대는 채널 하단 추세선과 단기 주요 매물대에 근접해 있죠. 자, 이대로 채널 하단 추세선과 매물대 지지를 동시에 받쳐주며 당연히 반등이 나와줄 자리입니다. 하지만 조정장이라서 반대로 추세가 깨지고 더 하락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실 텐데요. 아닙니다. 자, 거래량 직접 보세요. 상승할 때는 상당량의 양봉 거래량이 쌓여 들어온 반면에 지난 하락 구간도 그렇고 최근 조정을 받을 때도 거래량이 거의 없는 가짜 하락입니다. 자, 이런 움직임에 또 속아서 공포심에 섣불리 손절하는 개미들의 물량을 전부 받아먹고 다시 가격을 끌어올리려는 세력들의 의도입니다. 거래량 없는 상승에 기뻐하지 말고 거래량 없는 하락에 슬퍼하지 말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샌드박스는 매우 높은 확률로 지금 자리에서 채널 상단부 980원대까지는 단기적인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쌓여있는 이 상당량의 양봉 거래량까지 소화를 해준다면 채널 상단부를 가볍게 돌파하며 올해 1월 고점 1200원대까지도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매수 타점이 됩니다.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제가 직접 매매하는 종목들의 정확한 근거와 타점을 투명하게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수익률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실제 계좌를 당당하게 오픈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같은 조정장에 혼자 매매해서 소중한 투자금 더 이상 낭비하지 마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만 똑같이 따라와 보세요. 장담컨대 일주일 뒤 여러분들 인생이 바뀔 겁니다. 자, 그럼 샌드박스 실시간 매도 타점 정보방에서 공개하도록 할 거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